네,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세요.
커피 시켜놨어?
네, 형.
와, 깜짝. 집이 너 여기 근처냐?
네.
아, 뒤쪽이구나.
네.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수많은 차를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시더니
마침 눈에 들어온 차가 한 대가 있긴 있었는데, 아, 이걸 또 사는 게 맞나.
네.
이 차는 옳다.
네.
라는 게, 정설.
아.
네, 이제는 뭐 답입니다, 답.
네.
차 보러 가실까요?
아, 가시죠. 형, 여기.
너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그냥 너무 허무하게 풀어드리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여러분 또 사왔습니다.
네.
回れ回れメリーゴーランド、もう決して止まらないように動き出したメロディー、ララララララ love song。土砂降りの午後を待って街に飛び出そう。心に降る雨に傘をくれた君とまっぴらと横向いて本音は裏腹でもそのままでいい。お互い様だから巡り会えた奇跡が涙の色を変えた。息が止まるくらいの甘い口づけをしよう。
그러니까 E46을 보면 뭔가 남자로서 약간 발기를 해.
네.
그만큼 뭔가 사그라들었던 혹은 식었었던 내가 잊고 살았던 열정이 다시 이렇게 좀 다시 올라오는.
네.
이거는 SMG는 아니고요. 저는 SMG를 아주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어?
나쁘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요런 알리산 요런 거
아, 이게 원래가 순정은 여기 스탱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스크래치 실버로 돼 있죠.
그쵸?
예.
그쵸, 요게.
요 라인하고 요 라인이.
요, 맞아, 요 라인하고.
예. 근데 여기 카본으로 돼 있고 요 밑에 발 카본으로 돼 있고.
아, 근데 이거 아, 이 세 발, 어?
세 발. 여러분, 우리는 발이 두 개지만 페달은 세 개입니다. 이게 즐거움의 약간 그 iconic한.
네.
페달이 세 개네?
예, 기아봉.
재밌겠다.
이쁘다. 이쁘네요.
수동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오토, 네, 안드로이드 돼 있고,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컨셉을 어떻게 잡았냐면 CSL 프로젝트로 갈 것 같아요.
네. 안드로이드도 돼 있네요. <laughs>
그래서 안에 인테리어라든지 안에 앞범퍼, 뒷범퍼, 그리고 휠.
천장까지 카본으로 어때요?
아, 이거 썬루프 드러내고 이거 팔아요.
예, 이게 팔더라고요.
이게 한 200만 원 정도 하면은 다 이렇게 카본으로 돼 있는 게 파는데, 그건 한번 생각해 봐야죠.
예, 맞아요. 예.
청소만 잘하고 restore 개념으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만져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 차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외관 잘 보시고 페인트 잘 보시고 인테리어 잘 봐 놓으셨다가 꼼꼼하게 찍어 놨다가 제 입맛에 맞게끔 restore 하는 거 꼼꼼히 찍어서 채널에 한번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수압이라 그래도 너무 갖고 싶은 차네요. 너무 이쁘네요.
근데 이 차 지금 가든 가면 아마 축제일 거예요.
축제예요?
그릴
아, 이거 그릴 이거 어떻게 해요?
모르겠어요.
이거 그릴 이거 뭐예요 이게? 아니, 아, 이야, 이거 제 거 292에도 돼 있었거든요.
네. 네.
<laughs> 아, 근데 차가 형 전반적으로 깔끔한데요?
하고 뭐
아, 여기 했네. 예, 차대 작업을 이게 한 겁니다.
예, 차대 작업을 하고 저기다가 이제 저기 도포를 한 거예요.
그쵸.
이제 녹슬지 말라고.
녹슬지 말라고. 그러니까 제가 12년 전에 탔더라고요.
아, 12년이요?
예, 12년 전. <laughs> 약간 27? 막 8 그때 탔더라고요, 제가 이 차를.
그때 중반이 지나서 M카에 손을 대본 차쟁이들은 남다른 방향으로 발전해요.
예.
더 자극적이고 더 좋고 더 빠르고 이런 차를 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미 20대에 M을 찍어버리면 그건 좀 힘들어.
아, 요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니 뭐 300마력대 뭐 20년 된 구닥다리 차 뭐가 좋다고 저렇게 저 아저씨들은 빠나 그럴 수 있는데, 아, 이건 타봐야 합니다.
기본에 충실한 차가 제일 재밌는 거예요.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그때까지 내연기관들이 차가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길이 길이 남을.
20년이 지났는데도 너무 아름답네요. 어허, 얘도 언더커버가 없네요.
그런가요?
야, 엔진룸 형 깔끔한데요?
깨끗해요.
괜찮은데요, 엔진룸도? 오, 이거 그루퍼 M.
그루프 M.
오, 이거 저도 이거에 돼 있었는데, 제가 한 건 아니었고 저도 이거 돼 있었더라고요.
네. 저게 국룰이죠, 국룰.
아, E46 타는 사람들은 이 그루퍼 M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네, 국룰이죠.
근데 흡기 소리가 되게 좋아요.
좋아요.
슈슈슈 막 이러면서.
약간 터보차저 공기 빨아들이는 약간 그런 소리.
예, 독립 스로틀 인라인 6입니다. 아, 좋다. 아, 이거 어쩌다 보니까 이바디 컬렉이 됐어요. 이바디 모임.
내일 저희 가든모터스 가잖아요.
네.
축제 기원하겠습니다.
축제. 이번에는 솔직히 어느 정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마음이 편합니다.
아, 진짜요? 어.
오라 그래.
<laughs> 아.
뭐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돈으로 갚아치면 돼.
어.
예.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삼바!
스쿠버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